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큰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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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울 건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큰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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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울 건입니다. 예, 큰 덕자부터 살펴보면요. 큰 덕은 어, 이게 단일, 사람의 행실, 단일 행자지 않습니까? 그리고 열십, 이거는 지난 시간에 했죠. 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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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물처럼 그물나라고 그랬잖아요. 그물. 이게 그물나입니다. 이게 변형이 되지 않습니까? 들어가면은 그물나, 그물나입니다. 그 그물나가 아니라 그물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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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법망, 법망이죠. 법망, 그물망, 법망. 그 뭐 그 법을 그물처럼 이렇게 생각을, 그물과 같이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고대 사회에서 봅니다. 법, 그물망, 법, 법이라는 것이죠. 이게 들어가면 법입니다. 법, 그물망. 열 가지, 예, 열 가지, 열 가지의 법, 열 가지의 법, 열 가지의 법이 하나의 마음으로 원리, 원리가 돼서, 원리가 돼서 행했을 때 큰, 큰 덕이 되고 덕이 된다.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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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덕. 똑같은 말이죠. 이렇게 큰, 이제 큰 덕의 행실이 나타날 수 있다. 덕의 행실이 나타날 수 있다. 뭐, 기독교에서 그, 시, 그 십계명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율법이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사랑을 하고 이웃을 사랑을 하라. 그걸로 다 축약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한 가지 원리로 이렇게 그 뭐, 뭐 그런 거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겠죠. 그 법이라는 것이 열 가지 법 이렇게 법조항 이렇게 일일이 일일이 지키려고 하면 어렵지만은 그거를 마음의 깊은 한 가지 원리로, 마음의 깊은 한 가지 원리로 가져왔을 때 그것을 행하면은 그런 그런 식으로 행하면은 이 덕이 된다, 덕이 된다, 그 덕이 되고 큰 덕이 된다. 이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큰 덕자에다가 세울 건자죠. 세울 건자, 세울 건자, 부필자 배웠었죠. 부필, 부필자, 이 손으로 이 붓을 이렇게 잡고 있는 거죠. 부필자, 붓필, 붓으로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사람의 행실을 적은 것이 법률이다. 지난 시간에 그 법률, 율, 율, 율 이렇게 배웠지 않습니까? 붓으로 사람의 행실을 이렇게 적은 게, 행실을 적은 게 붓으로 적어 기록해 놓은 게 법률이다. 그런데 여기는 법을, 법이, 붓이 끌 인자를 이렇게 쓰는, 쓸, 쓰는 것을 나왔습니다. 붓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쓰려고 하면은 붓을 이렇게 딱 세우죠. 붓을. 붓을 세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붓을. 붓을 세워서 이 끌 인자를 쓴다. 끈, 끈, 끌 인자죠. 끌 인자. 질질 끄는 모양이죠. 질질 끈, 끄는 끌 인자입니다. 끌 인자, 끌 인자를 붓을, 끌 인자를 이렇게 쓰는데 붓을 딱 세워서 쓰는 거죠. 붓을, 붓을 이렇게, 붓을 이렇게 딱 이렇게 세워서 사람이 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붓을 세워서 이 끌 인자를, 끌 인자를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쫙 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끌, 이 끌 인을 세워서 이렇게 쓴다. 그래서 세울 건자입니다. 세울 건자. 붓을 끌 인자를, 이 끌, 끌 인자를 쓰기 위해 붓을 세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울 건자입니다. 세울 건자, 세울 건자.
그 다음에 이름명, 이름명, 이름명자 유명하죠. 이름, 이름명, 이름명자 많이 쓰지 않습니까? 이명자. 그리고 쉬운 이거 설립자, 서다, 오뚜기처럼 서다. 이 지난 시간에 다 했었지 않습니까? 이름이라는 거 옛날 고대 사회 그 한자를 만들어질 때쯤에는 그 저녁에 저녁에 이름을 한 번씩 부르는 풍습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저녁석, 이거 저녁석이지 않습니까? 배웠지 않습니까? 저녁석. 달, 달이 온전히 뜨는 그 밤이 되기 하나 전, 하나 부족한 그런 이제 막 저녁이 된 그 이 하나만 있는 저녁석, 저녁석입니다. 저녁석에 저녁에 꼭 입구 불러 사람 이름을 가족들끼리 이렇게 부르는 풍습이 있었나 봅니다. 친한 사람끼리 뭐 이름을 불러주는 바, 그 우정, 우정, 우정이나 어떤 그런 인사로서 이름을 어, 저녁에 불러주는 그런 고대 사회의 풍습이 있었, 있었는가 봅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만들어봤고요. 저녁에 이름을 불러준다. 이름명. 저녁에 이름을 입으로 불러준다. 말로 어, 누구야 누구야 불러준다. 이름명. 저녁에 불러준다. 이름명 설립. 설립 아래에다가 이게 두, 두, 두 개를 다 해놓고 또 올리고 한 개를 딱 해서 점점 세워, 세워가는 그런 모양이죠. 세워가는 모양. 아래에 딱 받침 털을 놓고 하나 둘 기둥을 놓고 위에 올린 다음에 또 하나를 또 올려서 점점 세워 올라가는 설립자입니다. 설립자. 설립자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얼굴형, 형태형, 형태형, 모양형, 끝단. 이게 이제 얼굴, 얼굴 또는 모양, 형자죠, 형자. 그리고 이거는 끝단, 끝 또는 어, 단정할 단, 단자입니다. 단자. 이건 단자입니다. 이건 형자고 단자입니다. 형자는 어떻게 씁니까? 여기서 이렇게 머리털이라는 건 배웠지 않습니까? 머리털 모양입니다. 머리털 모양인데 이게 오를 승자거든요. 오를 승자, 오를 승자. 오를 승자는 이, 이렇게 이런 글자가 나오면은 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오른손, 오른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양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두, 두 손으로 이렇게 못 드는 모양을 뜻합니다. 두 손, 두 손, 두 손을 의미합니다. 두 손에다가 두 손에다 뭘 하나 올려놓은 겁니다. 올려놓은 거예요. 뭘 하나 올려놓은 건데 여기다 이렇게 꺼서 표시를 하죠. 근데 글자 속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전체에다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고요. 방금처럼 이 하나에다 이렇게 걸쳐 놓기도 하고 그럽니다. 둘 다 올, 올, 이 손, 두 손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이걸 올려놓은, 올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오를 올릴 승 또는 오를 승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승자입니다. 승자, 이게 승자. 오를 승, 올릴 승. 그런데 이 해가 올라온다, 올라온다, 해가 올라온다. 그러면 여기서 올릴 승자 위에 해가 이렇게 떠오르죠. 이게, 이게 오를, 이거 똑같은 오를 승입니다. 오를 승, 올릴 승.
올릴 승, 승강기 하지 않습니까? 승강기, 그 승자, 이 승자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습니다. 오를 승, 오를 승. 그래서 이게 지금 오를 승자가 지금 이렇게 여기 붙은, 붙는 게 지금 두 개 걸쳐서 그냥 이쪽으로 온 거죠. 그래서 이거 똑같은 오를 승인데 이 머리가 사람 머리, 머리카락이 있지, 있지 않습니까? 머리카락이, 사람 머리카락이 이렇게 다 이렇게 있는데, 머리가 있는데 귀가 있고 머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얼굴이 있을 게 아닙니까? 그럼 이게 고개를 이렇게 다 숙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머리가 이렇게 내려오죠. 뭐 고개 숙이면, 고개를 숙이면 머리가 내려오는데, 고개를 들면은 고개가 이제 들면 올라오는 거죠. 고개가 들면은, 들면은 머리가 이제 뒤로 이렇게 쭉쭉 펴지는 거죠. 펴지고, 펴지고 얼굴은 뭔가 보여지는 거죠. 보여지는 거죠. 보여서 얼굴 모양이 나타나죠. 얼굴 모양이 나타나죠. 얼굴 모양이 나타나고 얼굴이 나타나고, 그래서 그 형태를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거죠. 올렸을 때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 머리가 이렇게 딱 찾아가지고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 여자들 같은 경우는 머리가 가려지죠. 그래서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은 올리지 않으면은 얼굴이나 형태가 안 보이는 거죠. 근데 올렸을 때, 고개를 올렸을 때 얼굴이나 모양이 형태가 보이기, 보이, 보이게 된다. 그래서 올릴 승자에다가 머리털 이제 뒤에 머리가 있다. 머리가 있다. 이런, 이런 상태를 의미를 할 수가 있, 생각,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끝 단, 단정할 단자인데요. 옛날 고대 사회는 이게 오늘, 오늘날처럼 면도를 안 했었나 봅니다. 면도, 면도 했었을까요? 어, 한 사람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어, 고대 사회는 다 수염이 있죠. 수염. 수염인데 이게 수염, 수염 이자입니다. 수염 이자. 수염 이자. 이게 수염 이자입니다. 수염 이자, 말미암을 리자, 뭐 이렇게 하는데 수염 이자라고 수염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염. 이게 수염 모양이지 않습니까? 이게 수염 모양인데, 이게 수염 모양인데, 이거는 뭐냐, 수염이 나는 자리가 있다는 것이죠. 이 뭐 인중 비슷하니까 뭐 인중, 코 밑에 인중을 뜻해서 인중에서 수염이 나기도 하고, 아니면 턱도 이렇게 사람 턱도 이렇게, 이렇게 파여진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턱, 턱이 이렇게, 그럼 턱에서 수염이 나니까 뭐 턱을 위치할 수도 있고요. 그, 그건 뭐냐면 이, 이거는 수염이 나는 자리다. 수염이 나는 자리에서 이렇게 수염이 난다. 이렇게 수염 이자, 수염 이자인데 수염이 이렇게 더불어가게 옛날에 이렇게 관리를 하지 않고 단정하지 않게 이렇게 더불어가게 있으면은 그렇게 지저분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염을 이게 산처럼 무성하게, 이 산처럼 무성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세워서, 세워서 수염을 이렇게 세워서 끝을 단정하게 또 끝 부분을 이렇게 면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끝 부분을 단정하게 이렇게 자르고, 이 산처럼 무성하게 하지 말고, 산처럼 무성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세워서 끝부분을 세워서 끝부분을 자르고 수염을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수염을 이렇게 단정하게 관리를 해라. 그런 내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끝 단, 수염 끝을 단, 단정하게 그렇게 정리를 하죠. 이게 수염입니다. 수염. 이게 산처럼 그렇게 무성하게 놓지 말고 이렇게 세워서, 세워서 끝부분을 잘라라. 끝부분을 자르고 이렇게 해서 단정하게 해라. 끝부분을 잘라라. 끝 단, 단.
그래서 이 설립자가 들어가고 뭐 나름대로 만들어보면 되겠습니다. 설립자가 들어가고 산, 산자가 들어가고 산처럼 무성할 수 있고 새우 뭐 세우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수염이 그래서 끝을 끝부분을 좌우하는 끝 단이니까 그 끝을 단정하게 하고 또 단정을 다니니까 단정하게 또 단정하게 하고 그래서 끝단 뭐 단적인 예다, 단, 단적으로 보여준다, 뭐, 뭐 끝장판으로 보여준다 이런 말이죠. 끝단, 그때 끝단을 씁니다. 단적으로 보여준다, 뭐 끝장판으로 보여준다, 끝, 끝판으로 끝판 끝판으로 보여준다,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 단입니다. 그 단. 그리고 단정하다, 단정하다, 단정하게 머리를 빗어할 때 그 단자입니다. 이 단자입니다. 이 산 산자가 들어가고 설립자가 들어가고 수염 이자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 했고 마지막으로 겉표자입니다. 겉표자, 겉표, 겉표, 자, 겉표, 겉표, 가죽, 표죠. 표, 겉표, 가죽표, 겉표. 그리고 바를 정 다 아시죠? 바를 정, 바를 정, 겉표, 가죽표. 겉표는 왜 이렇게 됐어요? 겉표라는 것은, 겉표라는 것은 지금 옷, 여기 보면 옷 의자지 않습니까? 이거 옷 의자, 옷 의자에 두 개, 두 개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옷 의자 위는 뭐 길게 했다 치더라도 이렇게 그 옷 의자, 옷 의자 배웠지 않습니까? 옷 의자 저고리 모양으로 옷 의자, 옷, 옷이 원래 사람 겉에 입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다가 두 개가 더 붙은 겁니다. 두 개가, 두 개가 이게 더 붙었어요. 두 개가 더 붙었다는 것은 이 기본적인 옷이라는 것은 속옷이 하나 있고 또 그 위에 그 뭐 이렇게 어, 입을 수 있고 맨 겉에다가 이렇게 소, 어, 저 뭐야, 외투를 걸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것은 다 모두 겉표, 음, 사람 옷이 사람 옷을 겉을 입는 것이다. 뭐 돼지고기 삼겹살 같은 것도 한 겹 가죽이 있고 그 다음에 지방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번 그 살이 있지 않습니까? 그 번 살. 그래서 삼겹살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세 개가 되는 겁니다. 본래 옷 의자 이거 끊는 거 한 개와 두 개를 더해서 세 개, 총 세 개를 옆으로 끊는 게 있고 이제 그다음부터 옷 의자 이걸 써주는 게 겉표자입니다. 겉표, 가죽표. 바를 정자는 많이 배웠으니까 뭐 알겠지만은 뭐 이게 그칠지자라는 거죠. 그칠지. 그칠지는 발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스톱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우리 현재 사람들은 손으로 이렇게 스톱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스톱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그치, 그쳐라 그 말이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발로 이렇게 쓰나 보다. 발로 이렇게 해서 발로 이렇게 해서 발, 발 이렇게 스톱, 발바닥을 이렇게 스톱 했었나 보다. 그래서 이게 스톱하는 모양이다. 그칠지. 그칠지 했었나 봅니다. 요즘은 이렇게 그칠지인데 손으로 그칠, 그쳐라 스톱해라 그러는데 옛날에는 발 생각했었나 봅니다. 발바닥에 의미하는 그칠지입니다. 그칠지. 그칠지. 그래서 발을 정자라는 것은 뭔가 한 가지를 한 가지를 그치, 그치고 잘못된 거를 한 가지 한 가지 그쳤을 때 바르게 돼가는 것이다. 한 번에 바르게 되는 게 아니고 한, 한 가지. 그래서 한 가지에다가 그칠지를 붙여서 바를 정자를 썼다고 이렇게 어디 그렇게 하는 데도 있는데, 아무튼 발을 정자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그칠지가 들어가는 건 발이 주로 이렇게 한자에서는 씁니다. 그칠지는 발 족자가 여기 뭐 복숭아뼈라든지 뭐, 뭐 이렇게 의미할, 의미할 만한 그 네모가 있죠. 그래가지고 그 밑에 그칠지자를 좀 이게 발족자입니다. 아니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조금 다르게 다를 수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그리고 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대부분 이건 다 그 발 족자, 발과 관련된 그 관련된 그칠지, 뭐 발과 관련된 그런 글씨입니다. 아무튼 발을 정자는 이렇게 쓴, 쓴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